님 하나, 둘, 유원민, 유원민님 없습니까?
사랑하고 사랑하는 우리 면민 여러분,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정말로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제까지만 해도 엄청난 바람과 비가 내렸는데 우리 구이 면민의 날인 오늘은 모든 것이 멈춰졌습니다.
상황마을 유원 민씨 민님 하나, 둘, 셋 넘어갑니다.
다 같이 일손을 멈추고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땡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해가지고 야, 자, 어때요? 이렇게 박수 시작하니까 기분 좋죠? 감사하답니다. 저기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지금 어머니 아버님은요, 언제부터 왔냐? 새벽밥 드시고 그때부터 오셔갖고 지금 박
그렇지고 좋구나.
땀과 노고를 잠시 내려놓으시고 오늘만큼은 마음껏 끝으로 이번 행사를 준비해 주신 추진위원회와 각 기관 단체 그리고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귀한 걸음 해주셨습니다. 아, 새벽마다 일어나서 함께 우리 완
셋, 땡.
어, 어르신 나오신 거 계세요? 아, 예, 예, 어머니, 예. 어머니, 어머니 갖고 가고 싶은 거.
축하합니다.
아, 네, 네. 자, 우리 군수님의 인사 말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제 오후에 우리 최원학 회장께서 사랑하는 구이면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음을 풍성하게 해주는 가을의 부탁에 하나 둘 셋 해서 안 오면 넘어갑니다. 천백삼십육 번 하나 정영희님
축하드려요. 나 오늘 상 받는 건강하세요. 우리 용마회장님 오늘 상 받고 우리 상하부의 대표, 그리고 또 평촌도 상 받고 또 박승수까지는 또 배급 나왔네. 건강들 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수고해 주신 우리 그 교수님과.
안녕하세요. 네, 피자공연.